반갑습니다. 이산화탄소를 덜 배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미 배출된 이산화탄소를 제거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비욘드캡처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우주선, 로봇, 원자력, 이 산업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겉보기에는 사실 완전히 다르지만 이들은 유사한 당, 강점이 있습니다. 딥테크와 인프라가 긴밀히 엮여 있는 산업이라는 것입니다. 이 산업들은 초기 실증이 중요하고 그 초기 실증이 표준이 되고 표준은 바로 산업의 주도권을 쥐게 합니다. 이러한 현실은 기후기술에서도 동일하게 발현됩니다. 기후기술 역시 누가 먼저 빠르게 초기 실증을 하고 확장 가능한 해법을 제시하냐입니다. 오늘 우리는 가장 빠르게 기후위기를 직면하고 있습니다. 매년 오백억 톤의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고 있고 지금 당장 십억 톤의 이산화탄소를 포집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이산화탄소 중요할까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정말 보이지도 않는 이산화탄소 입자이지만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기후위기, 기후재앙까지 발현됩니다. 더 이상 인간이 살 수 없는 구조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많은 입자 중에 이산화탄소 하나를 제거하는 것, 그것이 기후위기 해결의 열쇠가 됩니다. 이러한 해법을 찾기 위해서 정말 수많은 노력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직접 공기 포집 기술이라고 불리고 디에이씨라고 불리는 기술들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저희가 숨쉬는 공기, 공기에서 직접적으로 이산화탄소를 제거할 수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직관적인 기후기술로서 각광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도 계속해서 투자와 지원을 아낌없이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동차에도 내연기관과 전기차가 있듯이 이 기, 디에이씨 기술에도 여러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일 세대의 열기반의 디에이씨 기술은 그럼에도 많은 산업화의 장벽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열기반의 비효율성, 또한 높은 비용 구조, 또한 거대 플랜트 방식이기 때문에 확장이 어렵다는 문제 때문에 아직까지도 확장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이 벽에서 안주하지 않고 기존 기술을 개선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초기 실증을 만들어낼 수 있고 확장 가능한 해법을 찾으려고 노력하였습니다. 다행히도 저희가 과거의 기술에서 좋은 레슨을 얻었습니다. 바로 태양광입니다. 태양광은 모듈형의 특성을 활용해서 가격을 낮추고 대량 생산을 이룬 좋은 사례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모듈형이 적용된 탄소 포집 배터리를 소개합니다. 이 탄소 포집 배터리는 백 퍼센트 전기로만 작동합니다. 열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태양광, 풍력, 수력, 조력 모든 에너지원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병렬적으로 모듈을 쌓게 되면 탄소 포집을 극대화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전기 에너지가 인가되면 촉매가 활성화되고 이 활성화된 촉매가 이산화탄소를 포집하게 됩니다. 또한 전압을 해제하면 바로 탄소를 탈삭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전기 에너지만 가지고 이 모든 과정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저희가 얻게 되는 장점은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는 소재, 부품, 시스템, 엔지니어링 모든 부분을 자체 설계했고 저희는 이와 같은 역량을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이 개발되게 되면 크게는 두 가지 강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존의 열 방식들이 청정열을 찾지 못하기 때문에 실증 자체가 어렵습니다. 그 반면에 저희는 전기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실증이 가능하고요. 두 번째로는 포집 비용 자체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경제성 또한 매우 높습니다. 또한 이 모듈형은 scale-up에서 더 큰 강점을 나타내게 됩니다. 작은 규모부터 큰 규모까지 비용과 일정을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프로젝트 파이낸싱에서 매우 유리한 구조를 가지게 되고요. 또 두 번째로는 어, 작은 규모부터 큰 규모의 모든 포집 단가를 저희가 대량 생산함으로써 비용을 선형적으로 낮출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시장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저희가 기술 개발이 아직도 필요한 부분이 있지만 사실 이 시장 자체가 태동기입니다. 하지만 이천삼십 년에는 톤당 사백 달러라는 프리미엄 시장이 예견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아직까지 아시아의 리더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공백을 저희가 기회 삼아 글로벌 진출을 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탄소를 포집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탄소를 포집하고 저장하여 탄소 제거권을 발행하게 됩니다. 이 탄소 제거권이 기업들에게 판매가 되어져서 탄소 중립 목표를 이루는 데 도움을 주고요. 두 번째로는 청정 항공유와 탄소 나노튜브 튜브 등과 같이 청정 이산화탄소를 구매하고자 하시는 고객들에게 판매하게 됩니다. 이를 위해서 지난 일 년 반 동안 성과를 조금 더 공유를 드리자면 태양광 기반의 백 퍼센트 이산화탄소 포집 모듈을 개발하게 되었고 지금 실증 중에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들어가는 셀들의 개수를 백 개까지 늘려서 모듈형에 조금 더 가깝게 이 차 프로토타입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저희는 기술 개발에만 국한하지 않고 기술을 보호할 수 있는 권리도 계속 집중해서 하고 있고요. 지난, 어, 올해까지 총 아홉 건의 특허를 출원하였고 올해 말까지는 네 건의 특허를, 특허를 출원 예정 중에 있습니다. 또한 사업적으로는 해외에서는 저희가 케냐와 천 톤의 피오씨를 준비를 하고 있고 탄소 포집부터 저장까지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엘지그룹사와는 엘지 사이언스 파크에서 피오씨를 진행 중에 있고요. 또 글로벌 이 위 업체, 이 위 가스 업체인 에어리퀴드사와 이산화탄소 포집 저장 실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국내에만 머물지 않고 기후 정책과 인프라가 활발히 확장되고 있는 시장에서 계속해서 사업 파트너를 확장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러한 모듈형의 강점은 매출에서도 드러납니다. 작은 규모에서도 저희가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고 작은 규모부터 큰 규모까지 비용과 일찍, 일정이 예측 가능하기 때문에 투자 회수, 수익 구조, 프로젝트 파이낸싱에서도 매우 유리한 힘을 가지게 됩니다.
저희는 이번 데모데이가 단순히 발표가 아니라 저희의 새로운 여정의 시작입니다. 이번 데모데이를 기점으로 pre-A 라운드를 열고 삼십억 원을 투자 유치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저희의 팀은 어떻게 보면 지난 십오 년간의 우정을 기반으로 한 두 대표의 어, 신뢰에서 시작된 팀이었습니다. 이 신뢰는 팀워크가 되었고 그로 인해 정말 신기술을 개발할 수 있는 좋은 팀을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하자면 오늘 아발란체와 엮어서 좀 마무리를 해보고 싶습니다. 정말 그 수많은 입자들 중에 이산화탄소는 사실 작은 눈송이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 작은 눈송이를 제거하느냐 혹은 방치하느냐에 따라서 이 눈사태는 기후위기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시장을 선도할 수 있는 눈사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기후위기를 해결할 수 있는 비욘드캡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